그 다음에 이제 어, 절사평균, 절사평균. 자, 절사평균은, 그죠? 평균은 평균인데 이 절사라는 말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절사라는 말이 어, 도대체 또 뭐냐? 거기에 대해서 이건 또 무슨 장점이 있어 사용이 되느냐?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절사평균은 평균의 장점과 중앙값의 장점을 가지는 대표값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왜곡된 자료를 이렇게 없애주는 그러한 장점이 있는 경우죠. 자, 계산은 일반적인 평균과 동일하게 계산하되, 평균 동일합니다. 계산하되 최상위하고 최하위 데이터의 케이 퍼센트를 제거한 다음 평균을 구한다. 제거한 다음 평균을 구한다는 거죠. 자, 다시 말해서 최상위, 최하위의 각각 뭔가 최상위 더하기 최하위의 케이 퍼센트니까 왼쪽, 오른쪽 반반씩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케이 퍼센트를 제거한 다음 평균을 구한다. 그게 바로 절사평균입니다. 즉 말해서 어, 왜곡된 데이터를 이렇게, 그죠? 빼버리고 빼버리고 어, 평균을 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예제 삼 점 오에 자, 다섯 개의 자료에 대해서 사십 퍼센트의 절사평균이라는 것은, 자, 제거 개수가 몇 개인지 보겠습니다. 자, 오십 개, 다섯 개의 자료가 있습니다. 근데 사십 퍼센트의 절사평균이라는 말은 몇 개를 빼야 되는 얘기죠. 자, 보겠습니다. 자, 제거 개수를 엑스개라고 합시다. 그죠? 그러면, 어, 다섯 개 중에서 X가 사십 퍼센트를 절사, 절사라는 것이 제외한다는 말인데, 그죠? 사십 퍼센트를 제외한다는 이야기니까, 제거 개수를 X를 할 때 오분의 X개를 하면 그게 사십 퍼센트가 돼야 되죠. 사십 퍼센트는 얼마입니까? 이게 영 점 사가 되겠죠. 그래서 영 점 사입니다. 그러면 X가 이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이가 되기 때문에, 자, 절사평균 개수 두 개입니다. 그러면 최상위, 최하위를 각각이 되니까 바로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최상위, 최하위 개수가, 그죠? 어, 두 개가 되는 거죠. 만약에 이게 만약에 홀수 같으면 뭐가 됩니까? 뭐 최상위를 한 개 빼든 최하위를 두 개 빼든 뭐 그죠? 이게 삼이나 오 같으면은 반반 나눌 때 최상위, 최하위를, 그죠? 조금 이렇게 조절하면서 하면 되겠습니다. 최상위 한 명과 최하위 한 명을 제외한 나머지, 그죠? 제외한 세 개의 자료를 가지고 평균을 구해주면 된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경우는 어떻게 사용하냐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그, 어, 체조 있죠, 체조. 어, 체조를 하다 보면은, 만약에, 그죠? 체조 강국의, 예를, 러시아나 뭐 미국 같이 체조 강국 국가에서, 그죠? 어, 심사위원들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심사위원하고 그 선수하고 뭡니까? 뭐 제자관계라든지 하여튼 무슨 이권관계가 있을 확률이 높죠. 그러면은 뭐 잘하든 못하든 간에 그 자기가 아는 사람에게 점수를 이렇게 후하게 줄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면 뭐가 됩니까? 뭐 다 백 점 줘버리고 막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래 가지고 다 영 점 줘버리고 그러면, 그죠? 이 평균을 구할 수가 없겠죠. 자, 그걸 대비하는 겁니다. 그래서 백 점이 너무 많거나 영 점이 너무 많게 되면은 적당하게 뭡니까? 어, 퍼센테이지를 양쪽에 빼버리고 나머지 가지고 계산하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학교 보면 강의평가 있죠, 그죠? 어, 강의평가도 어, 절사평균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이것도 뭡니까? 어, 많겠죠. 만약에 전공수업 같으면, 그죠? 만약에 강의평가가 못 나왔다 치면은, 어, 지도교수인데, 그죠? 좀 뭐 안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 그게, 어, 그 다음에 저 교수가 뭡니까? 아주 내인데 나쁘게 했다. 마음을 나쁘게 해가지고 또 막 강의평가를 뭡니까? 아주 낮게 주는 경우겠죠. 그래서 강의평가에서 뭡니까? 최고 점수하고 최저 점수는 다 빼버립니다. 다 빼버리고 그 나머지 어떤 빼버리고 난 그걸 가지고 평균을 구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학교라든 대부분 학교가, 그죠? 이 강의평가도 어, 절사평균을 사용한다라는 걸 어, 참고를 해주시고, 이 절사평균의 장점이 분명히 있는 거 맞죠? 그죠? 우리가 어, 그렇다 아닙니까? 그죠? 우리가 점수를 매길 때 뭐 알고 있는 사람이라든지 또는 원한각이 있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니까, 그죠? 어, 너무 좋은 점수, 낮은 점수는, 그죠? 빼버리고 어, 객관적인 자료를 가지고 평균을 내는 게, 그죠? 어떻게 보면은 더 정확한 어, 자료일 수도 있겠습니다.